찐짱이고요. 갑자기 목공은 왜 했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지금 아니면 안 할 것 같아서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Q&A 하기 전에 질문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검정색입니다. 첫 번째 질문, 나이는 중딩이고요. 쇼츠 미션 중 가장 어려웠던 거는 쿨키드 dragging이요. 그거 하나 하는데 3일 걸려서 3일. 그리고 3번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 수염 없어요. 몇몇 분들이 제 프사 코 밑에 있는 거 보고 수염인 줄 아시는데 입입니다, 입. 다음 질문. 모든 포세이큰 유튜버에게 할 생각이 있는데 사실상 만나기가 어려워요. 다음 질문. 이런 질문이 왜 3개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실제로 탈모 아니고요. 머리카락 많습니다, 저. 엘리엇 피자 어떤 맛일 것 같나요? 그냥 피자 맛 나지 않을까요? 다음 질문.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 저는 신캐 나올 때 생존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질문. 진짜 개졸린데 님 침대에서 대자로 뻗어 드르렁쿨 드르렁쿨 하면서 아 해도 되고 촬영 방해하면서 집안 전세 내고 밥 먹고 온갖 거 다 해도 되나요? 나가! 다음 질문. 멤버는 굳이인 것 같고 디스코드 서버는 곧 있으면 만들 것 같아요. 다음 리모컨 종합 세트. 싹 다 걸어서 도망간 것 같아요. 다음 모바일입니다. 다음 제이슨 대 슬래셔. 이거는 당연히 제이슨이고요. 여친은 없어요. 님 얼굴 레드. 이 질문은 너무 많아서 하나만 답변하자면 얼공할 생각 없습니다. 다음 질문 찐짱이고요. 이번은 몰라요? 뭐야? 다음 질문 포세이큰 스펙 공개 좀요. 다음 질문. 그래도 평균 이상은 하지 않을까요? 아닌가? 다음 질문. 이거 진짜입니다. 네, 저번에 봤어. 다음 질문. 댓글 달기 귀찮아요. 네 얼굴 블루뮤. 다음 찐짱은 바보인가요? 나가세요. 다음으로 트름 그만해주세요. 님 빵구 그만 껴주세요. 다음 이미 망했긴 한데 더 망하면은 김미열 베스트나 테러렐름 뭐 그런 거 갈 것 같아요. 다음 질문. 가장 애용하는 킬러는 slasher입니다. 다음 질문. 고자인가요? 아니요. 게스트 666 사랑하나요? 아니요. 디폴트님 지우고 싶나요? 네. 마지막은 건너뛰겠습니다. 다음 질문. 안녕하세요. 로블케 얼굴이 왜 이렇게 멋지신가요? 허! 제가 좀! 가장 짜증나는 생존자는 테프, 투타임, 게스트 정도. 다음 질문입니다. 너무 많아서 하나만 대답하자면 편집 앱은 캡컷 쓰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1번. 지금 이분 물어본 상태고요. 2번. 모바일로 로블록스를 8년, 9년 해서 그렇고, 찐짱 이름의 유래는 어렸을 때 보던 유튜버 이름 약간 따가지고 했습니다. Q&A는 여기까지고요. 질문이 몇 개 더 있긴 한데 대부분 중복 질문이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질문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안녕히 계세요.